자, 이 알루미늄 호일을 제가 뭐 좋다, 나쁘다, 뭐 오해다, 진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선 한번 긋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미트러버의 황 사장입니다. 저희가 두 차례 정도 그 냉동 삼겹살 편을 다루다 보니까 댓글에 그런 글들이 좀 있었어요. 쿠킹 호일 극혐이다. 나 정말 싫다. 그래서 제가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쿠킹 호일을 한번 제대로 다루겠다라고요. 바로 이 알루미늄 호일을 말하는 거죠. 자, 이 알루미늄 호일을 제가 뭐 좋다, 나쁘다, 뭐 오해다, 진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선 한번 긋고 갈게요. 저는 별로 사용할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사용할 생각이 없는 이유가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어요. 첫 번째로 그 알루미늄 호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저는 호일이라고 그러고 여기 호일이라고도 써 있지만 실제로는 영어 발음이 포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포일이라고 하겠습니다. 포일의 재료는 알루미늄입니다. 이 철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금속이기도 하고요. 그 의약품이라든지 과자의 포장재부터 해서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보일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알루미늄 포일이 개발된 거는 1910년도에 스위스에서입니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에서 알루미늄 포일을 최초로 판매한 회사는 1969년도에 설립된 삼화 알루미늄이라는 회사인데요. 지금도 국내 최대 알루미늄 포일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알루미늄 포일이 그럼 뭐가 문제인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방송이 알루미늄 전반을 다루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 오로지 음식, 이 조리 관련된 이 포일에 관해서만 다루려고 하는 거니까요. 문제가 된다는 부분을 문제가 된다, 문제가 안 된다, 이 양쪽의 의견을 한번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알루미늄 포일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다는 쪽의 의견부터 알려드릴게요. 알루미늄 포일은 사실 그냥 알루미늄 박을 의미합니다. 알루미늄 자체인 거죠. 식품이나 의약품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포장 소재이기도 하고요. 미국 FDA에서도 사용에 문제가 없다라고 의견을 냈다는 의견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고기를 구울 때 문제죠. 고기를 구울 때 이 알루미늄 자체가 녹는 점은 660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통상적으로 660도까지 올라가지 않으니까 녹지 않는다는 입장인 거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섭취되는 알루미늄은 FDA 권고량보다는 적고, 그리고 대부분은 다 몸 밖으로 배출이 된다라는 의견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 체내에 쌓인 알루미늄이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을 유발한다고 하는데요. 이쪽 의견에서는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 난 게 없고, 인과관계를 거꾸로 하자면 오히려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을 가진 사람이 알루미늄을 체내에 머물게 한다라는 의견이기도 하는데요. 뭐 이건 사실 의학적으로 결론이 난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이상이 알루미늄 호일을 써도 된다, 우리가 너무 과하게 인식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의견입니다. 이게 제 의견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알루미늄 포일 사용 반대파의 의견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사용 반대파 의견의 주요 내용은 뭐 약품이나 과자 이걸 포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반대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알루미늄에 관한 문제를 지적하는 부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알루미늄 조리기구 56개를 조사를 해가지고 음식을 실제로 조리하는 과정에서 알루미늄 자체가 녹아내렸는지 조사를 해본 결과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알루미늄이 실제로 조리 과정에서 다 녹아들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물론 녹아내린 양이 그 일 섭취 권고량에 못 미치긴 했지만 어쨌거나 조리 과정에서 알루미늄을 녹아내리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걸 흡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열 때문에 녹아내렸다고 생각하지만 않아요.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에는 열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물리적 마찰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음식물 재료가 가지고 있는 산과 염분이 또 있습니다. 이 산과 염분은 실제로 알루미늄을 녹게 하는 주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다 열과 이 조리 과정에서 물리적 마찰까지 발생하니까 아무래도 알루미늄이 검출된다라는 의견이 나올 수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알루미늄이 가장 많이 검출된 조리 과정은 김치찌개를 만드는 과정에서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염분과 산성, 열, 뭐 물리적 마찰까지 다 있었으니까 그게 가장 높지 않았나 싶습니다. 알루미늄은 자연 상태에서도 우리가 모르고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재료 중에 하나예요. 음식물에도 심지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적정량의 섭취와 배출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요. 이걸 가지고 제가 호들갑을 떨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알루미늄 자체가 그 자연 소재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뭐 이걸 한없이 섭취해도 되는 그런 재료는 아니죠. 국제암연구소에서도 이 알루미늄 생산 공정 자체를 1급 발암 환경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 섭취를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되면 저희 몸에 좋을 리가 없는 거죠. 자, 요약하자면 조리 과정에서 분명히 검출이 된다. 그리고 어쨌거나 많이 먹어서 좋을 일이 없다. 이건 팩트입니다. 자, 그러면 알루미늄 포일 사용에 대한 미트러버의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사전에 한마디는 하고 갈게요. 저는 알루미늄의 순기능을 무시할 생각이 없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소재인데요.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수많은 포장지에 정말 안전한 제품이기도 하죠. 자, 근데 우리는 조리에 관해서, 고기를 굽는 문제에 관해서 이 알루미늄을 다루고 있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결론을 얘기할게요. 자, 고기를 굽는 환경을 한번 볼게요. 이 열에 굽죠. 근데 660도에서 녹는다고 하지만 그건 완전 녹는 점을 얘기하는 거고 그 전에도 충분히 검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검출이 되죠. 두 번째, 저희가 불판에 고기를 구울 때 가장 많이 굽는 것 중에 하나가 뭐죠? 김치죠. 그럼 산성과 염분 충분히 있죠. 역시 검출이 될 수뿐이 없는 요소죠. 그러니까 저는 검출이 안 되니까 안전하다는 입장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차라리 그분들이 검출이 어느 정도 되지만 그 정도는 흡수해도 무방하고 배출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 할 말은 없겠지만요. 그리고 굳이 종이 포일이 있는데 뭐하러 알루미늄 포일을 그냥 찝찝한 마음을 가지면서까지 사용을 해야 될까요? 그럴 필요는 없겠죠. 많은 분들이 치매에 관한 이 알루미늄과의 상호작용을 얘기하시는데 저도 치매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알츠하이머, 파킨슨 무섭죠. 안 무서워할 리가 없겠죠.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의학적으로 정의가 완전히 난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방송에서 만약에 이 알루미늄이 계속 쌓여가지고 여러분의 치매를 유발할지 모릅니다 라고 하면 어느 정도 과장된 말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즉 책임을 못 지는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만으로도 이 사용을 반대할 수는 있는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찬성파의 입장도 틀린 말은 아니기 때문에 알루미늄 포일을 사용하시겠다, 뭐 그래도 말리진 않습니다. 어쨌거나 핵심만 얘기하자면 조리 과정에서 분명히 검출이 되고 검출된 알루미늄이 체내에 들어와서 99.9% 배출이 되더라도 점점 쌓이게 되는 거니까요. 대체제가 있는 이상은 이 알루미늄 포일을 굳이 사용할 필요 없다. 우리가 무서워하는 것과 달리 산성, 염분, 열만 피하면 이 보관재로서 좋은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포일을 사용해야 되는 순간이 오면 어떤 알루미늄 포일을 사용해야 되는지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알루미늄 포일 같은 경우는 순도 92%에서 99% 제품까지 있는데요. 이 몇 퍼센트를 사용했는지 이 용기에는 표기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99%를 사용한 제품들은 판매 과정에서 힌트를 주고 있어요. 자, 같은 회사 제품인데 하나는 일반 호일로 돼 있고 하나는 웰빙이라고 돼 있죠. 그리고 알파벳 E를 붙인다든지 같은 호일인데 뭐 두께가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판매 문구를 보다 보면 99%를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참조하시면 이왕이면 불순물이 좀 덜한 호일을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재생 알루미늄이 아닌 새 알루미늄을 썼다라고 판매상에서 언급한 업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알루미늄, 그 다음에 99%의 순도, 이런 제품들이 아무래도 좋겠죠. 냉동 삼겹으로 인해 가지고 알루미늄 포일 방송까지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냉동 삼겹살에 대해서 다룬 내용 중에서 최근에 화제가 됐던 장미의 집 관계자분께서 댓글을 하나 남겨주셨습니다. 뭐 그분을 옹호하거나 뭐 비난하자는 내용이 아니라 어쨌거나 정확한 정보에 감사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렇게 소비자한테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소비자 편에 서서 우리가 어떻게 좋은 육식 소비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만든 채널이 바로 이 미트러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설명충 황 사장한테 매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미트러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